본문을 가지고 하나님을 만나다, 하나님을 만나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한나의 두 번째 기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첫 번째 기도의 내용은 화요일 날 나눴던 사무엘상 1장 10절과 11절에 나왔던 부분입니다. 한 사람의 기도지만 첫 번째 기도와 두 번째 기도에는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잠시 그 변화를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심리적 변화가 있습니다. 한나가 드린 첫 번째 1장에서의 기도는 그에게 어떤 심리가 담겨져 있냐면 1장 10절, 11절, 15절에 보니까 먼저 괴로움, 고통스러움, 그리고 마음이 슬프다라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절망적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방금 읽은 2장 1절을 보면 상반절에 보니까 즐거워하며 라고 한나의 감정이 심리적 변화가 드러나 있지요. 또 1절 하반절에 보면은 기뻐함이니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나의 심리의 상태가 소망적이고 희망적으로 변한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지요. 또 무엇이 변했는가 살펴보면 기도를 드리는 시점이 변했습니다. 첫 번째 1장에서의 기도는 한나가 하나님 앞에 아들을 구하면서 드린 기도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2장의 한나의 기도는 언제 그녀가 하나님 앞에 드린 기도입니까? 자식을 낳고 그 자식을 하나님께 돌려드릴 때, 올려드릴 때, 바칠 때 드린 기도입니다. 아마 가장 큰 변화라고 볼 수 있는데요. 세 번째 변화가 원인의 변화입니다. 다시 말해 한나가 1장에서 기도하게 했던 원인, 또 2장에서 그녀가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그 원인이 무엇인지 변화가 있습니다. 1장에 드린 원인이, 1장에서 그녀가 기도한 원인이 무엇이었습니까? 아들이 없어서, 자식이 없어서 간절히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대꾸가 맞으려면 어떤 기도를 한나가 드려야 옳은 기도였습니까? 아들 때문에 기뻐하겠다, 자식 때문에 내가 기뻐한다라는 기도를 드려야 옳은 대구가 일어나는 거죠. 그런데 1절을 보십시오. 내 마음이 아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아들이 생김으로 말미암아 기뻐한다라고 그녀가 기도하고 있습니까? 그렇지가 않습니다. 오늘 1절 말씀을 보십시오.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한다. 하반절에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들이 없어 시작했던 불만투성의 이 한 여인의 기도가 하나님으로 인해 만족하는 기도로 변화된 것입니다.
좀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아들의 목숨 걸었던 한나의 기도가 이제는 하나님께 목숨 거는 기도로 변화된 것입니다. 1장의 기도밖에 드릴 수 없었던 여인은 2장의 기도로 변화될 수 있었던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녀가 진심으로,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기도의 내용이 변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인생이 변화됩니다. 한나의 절망의 상황을 하나님을 만났기에 변화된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새벽에, 이 아침에 우리가 한나가 만났던 그 하나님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도 믿음의 성장, 신앙의 성장을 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럼 한나가 만났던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었습니까? 첫 번째는 그녀가 만난 하나님은 한 분이신 유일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우리 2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아멘. 오랜 시간 자신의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 노력했던 한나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의지했을 것이고 부탁했을 것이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많은 방법을 간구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한나의 문제를 정작 해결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 외에는 없다라는 것이죠. 이 세상의 유일한 신이시고 우리가 섬길 유일한 대상이신 하나님께서 말씀을, 율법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10가지 계명을 주셨죠. 그 중에 첫 번째 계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하늘의 위로나 아래로 땅에 어떤 것도 섬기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외에는 섬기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만이 유일하기 때문이다 라고 가르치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8장 6절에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늘과 그 위로 또 땅과 땅 아래까지 모든 존재가 하나님께서 친히 만드신 것이고 하나님이 유일한 창조주이심을 우리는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말하면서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섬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다른 것과 함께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이 내 안에 있지는 않습니까? 여호수아는 그의 인생 말년에 이렇게 외쳤습니다. 여호수아서 24장 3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아멘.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의 고백 속에서도 유일하신 참 하나님, 하나님만 섬기고 즐거워했던 것이지요. 하나님은 그의 자녀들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에게 우선순위를 두고 다른 것에 우선순위를 두고 한눈 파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하나님은 질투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한나와 같이 하나님 한 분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한나는 하나님께 자녀를 주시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그 수준을 뛰어넘었습니다. 하나님 한 분 때문에 기뻐했던 것이지요. 저와 여러분들도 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으로 인하여 만족하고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한나의 삶을 통해 나타난 그녀가 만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바로 역전의 하나님이셨습니다. 5절 하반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였도다. 아멘. 6절 7절에서도 계속해서 반복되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그녀가 만난 하나님은 상황을 역전시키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사실 이 고백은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이었습니다. 자신의 상황을 역전시키는 하나님을 그녀는 찬양했던 기도로 올려드렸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삶에도 이 하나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혹시 우리 중에 고통의 시간을 보내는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상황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노예였던 한 사람을 한 나라의 국무총리로 세워주신 하나님, 요셉의 삶을 역전시키는 하나님이셨습니다. 바벨론 땅에서 하만의 음모로 인하여 모두가 죽게 되었을 때에 에스더란 왕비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절체절명의 위기의 상황을 극복시키셨습니다. 그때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역전의 능수이신 역전의 하나님을 경험케 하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자주 부르는 찬양 중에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이 찬양의 고백이 바로 믿는 자의 삶을 통해 역전하시는 하나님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때 역전의 하나님을 만나면 변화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수예배 때도 한번 예화로 들었던 사람이 있습니다. 인간관계로의 달인인 또 경영 컨설턴트인 우리 데일 카네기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젊었을 때 세일즈맨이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실패와 거절을 당했습니다. 어느 날은 실적이 곤두박질 쳐서 성과가 전혀 없을 때도 있었습니다. 모든 세상 사람들이 자신을 얕보는 것 같고 경멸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사람조차 만나기 싫은 공황 상태까지 빠졌지요.
어느 날 우연히 들른 한 고객 사무실에서 그가 한 폭의 그림을 보게 됩니다. 모래사장 위에 볼품없이 낡은 나룻배가 덩그러니 놓여있는 그런 그림이었습니다. 그는 마치 전기가 감전되듯이 발걸음을 멈추고 그 그림을 유심히 살펴보았습니다. 아마추어가 그린 세련되지 않은 그림이었지만 그 바다 배경으로 그려진 그 나룻배는 무언가 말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 그림 밑에 이런 글귀가 써져 있었는데요. 반드시 민물때가 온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에게 있어서는 참 충격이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이렇게 외쳤습니다. 그렇다. 지금 나에게는 주위 모든 것이 썰물처럼 빠져나간 것 같지만, 외롭고 힘든 시간이지만, 그러나 참고 견디면 희망의 민물이 나에게도 다가올 것이다. 카네기는 그 어려운 시기를 잘 참고 견딤으로 그 인생에서 아무것도 없는 상태의 이 썰물인 상태였지만 하나님을 통해서 그의 삶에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의 영적인 이 민물, 영적인 썰물의 상태가 민물의 상태로 되는 줄 믿습니다. 한나는 하나님을 만남으로 그의 삶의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그 하나님을 인해 만족하고 기쁨을 누리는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이 새벽에 누구를 찾고 만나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하신 하나님, 또 우리의 삶을 통해서 역전을 시킬 수 있는 변화를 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야 될 줄 믿습니다. 내 삶에도 하나님으로 인해 변화를 시작을 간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삶을 통해 유일하신 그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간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전심으로 구하는 자에게 만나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이 새벽에 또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 가운데 상황을 역전시킬 뿐만 아니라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